네, 안녕하세요. 오토밴드입니다. 아, 지금 <clears throat> 여러분들 중에 지금 꽤 많으신 분들이 어, 루팅이 해제되는 문제로 지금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요. 그거 좀 해결 방법 음, 영상으로 한번 남기려고 합니다. 지금 음, 구매해 가신 저희 솔루션은 다 이제 폰이 루팅이 돼 있는 상태예요. 이 루팅이 뭔지 모르셔도 어, 상관은 없는데 어찌됐든 조금 예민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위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 알, 알림바 있죠. 이 알림바에 뭐 저희가 이제 설치했던 그 프로그램들 중에 몇 가지를 경고를 띄우면서 뭐 유해한 프로그램이다 이러면서 지우라는 식으로 경고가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지우시면 안 돼요. 예, 유해하지도 않고 그냥 폰에 설정되어 있는 보안 때문에 자동으로 뜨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무시하셔야 됩니다. 예, 무시하셔야 되고, 지금 저희 프랩, 프랩 프로그램을 한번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빙글빙글, 예, 최초 실행 시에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부팅이 시도가 돼야 정상이거든요. 지금 이제 not 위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not running 돼 갖고 아직 음, 부팅 성공이 못한 상황인데, 그때는 start stop service 요 막대기를 눌러 주시다 보면은 부팅이 성공을 하면서 여기에 어, 서비스 러닝이라고 나와요. 그렇게 되면은 네, 여기 보시면 서비스 러닝이 떴죠. 네, 여기 이제 프로그램이 켜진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정상이고요. 이 부분 보시면은 record settings라고 해서 요, 요 지금 문구가 나와 있어야 정상인데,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알림바에 여기에 떠 있는 경고라든지 아니면 뭐 기타 뭐 만지시다가 저희 루팅 프로그램을 이제 지우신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프랩을 실행을 시켰을 때, 날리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프랩을 실행을 시켰을 때, 잠시만요. 지금 루팅이 돼 있다가 루, 그 아까 제가 루팅 어플을 임의로 삭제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얘가 지금 헤매고 있는 거예요. 원래 루팅이었는데. 잠시만 기다릴게요. 음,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이거 아무리 눌러도 아까 처음에 여기 빙글빙글 돌아가던 거 있잖아요. 그게 안 떠요. 그리고 여기에 뭐 recording settings라고 아까 전에 나와 있던 그 부분도 없어지고, 그리고 위에 보시면 원래 prep하고 오른쪽에 이제 가로 열고 rooted라고 나와야 정상이거든요. 예, 루팅돼 있는 폰의 폰 버전으로 지금 실행이 돼 있어야 정상인데, 아, 제가 이제 그거를 지워가지고 아니면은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실수로 지웠을 때 이렇게 돼요. 자, 이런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 루팅이, 루팅 어플이 지워지지 않고 단순 해제가 된 경우에는 그 전화기 홈 버튼 있죠. 전화기 홈 버튼 왼쪽에 보시면 몸체에 누르면 그게 이제 버튼이에요. 그것도 메뉴 버튼이라고 눌러지거든요. 그럼 이렇게 메뉴가 나와요. 그럼 맨 위에 Recheck Rooted State라고 보이시죠? 요 부분. 예, 요거를 눌러주시면은 다시 한번 루팅을 갖다가 체크를 하면서 빙글빙글 돌아가게 되는데, 이제 루팅이 이걸로 이제 해결이 안 된다. 만약에 돌아가다가 지금 원래대로 그냥 아까 전에 루팅이 삭제된 상태로 나올 거예요. 화면이 이렇게 되죠. 네, 가운데 그 레코딩 그게 없어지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루팅을 새로 하시, 해주셔야 돼요. 그 방법은 여기 오른쪽에 Apps라고 누르시면은 설치되어 있는 어플들이 다 보이는데 아마 킹루트라고 그 루팅 어플이 없어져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다운로드 있죠? 다운로드, 여기 다운로드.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최초에 설치할 때, 어, 다운로드 받았던 루팅 어플 파일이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정 누르시고요. 알 수 없는 출처 누르시고 확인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은 설치. 그럼 이게 재설치가 되고, 요거는 동의 안 하셔야 되고요. 열기 누르시고 I know 누르시고요. 요거 다시 돌아가요. 이렇게 되면은 다시 루팅이 설치가 재설치가 된 겁니다. 보시면은 여기에 킹루트라고 보이시죠? 여기 아이콘 요거야, 요거. 예, 요거. 요게 이제 다시 재설치가 되고 prep을 다시 눌러보면 아까 똑같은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홈 버튼 좌측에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 Recheck Rooted State 이걸 눌러주시면은 빙글빙글 돌아가다가 부팅이 실패해도 정상적인 화면으로 나타납니다. 예, 여기 record settings 여기 안 없어지죠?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프랩하고 rooted라고 돼 있고요. 예, 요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start stop service 버튼을 눌러주시고 부팅이 성공을 해서 위에 그 서비스 러닝이라고 나올 때 나오게 되면은 이제 정상으로 작동을 하는 거죠. 네, 요렇게. 그래서 홈 버튼을 눌-, 아, 홈 버튼을 눌러서 밖으로 나가 보면은요, 좌측에 이렇게 컨트롤러가 예, 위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복구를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고맙습니다.